자, 36번 글의 순서 한번 정해볼게요. With nearly a billion hungry people in the world, there is obviously no single cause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거의, nearly, 거의, billion 같은 경우는 0이 9개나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10억이에요. 10억 명의 배고픈 사람들은 세상에 있다라는 거죠. 있는데 there is 있습니다. no니까 없다라는 거야. 자, 확실히 단 하나의 원인, 이유는 없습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많은 가난한 또는 굶주린 사람들이 있는데 이유는 단 하나가 아니다. 그래서 hungry, 자, 배고픈 사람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유 여러 개. 그래서 이거를 바로 받아칠 수 있는 문장을 찾아야 돼요. A 보면 the reason, 이유니까 이렇게 이유 받았나 하더라도 people are hungry in those countries. 자, 그러한 나라들, 그러한 나라가 누굴까? 어딜까? 없죠. 그 단서가 앞에. 그러니까 얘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B로 넘어가면 however, 하지만 그러나 far and away 같은 경우는 자, 얘는 단연코 부사기 때문에 무시하고 the biggest cause, 가장 큰 원인은요 바로 poverty, 빈곤, 가난입니다 라고 했어. 오, 그럼 이유는 바로 뭐다? 가장 큰 거는 가난이다. 바로 이렇게 연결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B로 가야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더 읽어볼게요. 79% of the world's hungry live. 얘가 동사가 되겠고 79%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퍼센트 뒤에 있는 이 명사를 우리가 수일치를 시켜야 돼요. 그러면은 the 플러스 우리가 형용사인 경우는 어떻게? 형용사 people로 해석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the world's hungry니까 세계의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의 79%는 즉 가난한 사람들 복수죠. 그래서 이게 복수 동사 온 겁니다. 어떤 나라 안에 살아요. 어떤 나라? 자, 아까 those countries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거야. 자, 어떤 나라냐면 주격관대가 꾸밉니다. That are net exporters of food. 음식의 순 수출국인 나라 안에 삽니다. 자, 우리가 ex라는 거는 밖으로 내보내는 거야. 그래서 import랑 반대말인데 얘는 수출하는 거야. 웃긴 거. 자, 음식을 많이 생산해야 수출할 수 있겠죠. 근데 많이 생산하고 있는 그런 나라에 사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가난하다? 그리고 배고파한다? How can this be? 이것이 어떻게 될 수가 있나요? 라고 했어. 정말 이상하죠, 그죠? 자, 가난한데, 가난함에 있는데 정작 수출국에 있는 사람들이 배고파한다라는 거지. 그럼 정말 이상하다는 거야. 그럼 그 이유를 바로 나올 수가 있어야 돼요. 아까 이 those countries 받았기 때문에 바로 가면 the reason, 이유, people hungry in those countries, 그러한 나라들, 즉 수출하는 그런 나라들.
에서 사람들이 배고픈 이유는요. 얘는 완벽한 이형식이 나왔기 때문에 관계 부사로 봐야 되겠고 요 같은 경우는 어떻다? Why가 숨었거나 또는 in which 숨었고, 자, 부사를 관계부사 대용하는 거는 뻔할 뻔자의 선행사가 나왔을 때는 that까지 가능합니다. 어쨌든 사람들이 가능한 그 이유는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절. The products, the 물건이, 제품이 한 다음에 생산했다 하려고 하다가도 can be sold가 있기 때문에 얘가 동사가 되는 거고 얘는 뭐다? 동사가 아니니까 이렇게 형용사로 가줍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생산되어지는 그런 물건들은요. 수동태죠. 그래서 파는 게 아니라 팔릴 수 있어요. On the world market. 세계 시장에서요. For more than 뭐보다 the local citizens, 거기 지역에 있는 그런 시민들이 can afford to pay for them. 그것들, 즉 그것이라고 하면 물건들, 물건들을 위해서 지불할 수 있는, 즉 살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더 비싸게 어떻게 하는데 팔려질 수 있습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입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냐면 수출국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만약 농작물 생산을 했는데 그 자국민이 local citizens들이 그것을 사는 것보다 외부에 팔았을 때 다른 나라에서 사는 것이 더 많거나 더 비싸게 팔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국민은 한테 주지 않는 거예요. In modern age, 자, 현대 시대에서 you do not starve because you have no food. 네가 음식이 없어서 굶주리는 것이 아니라 you starve because you have no money. 너가 돈이 없기 때문에 굶주리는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돈이 문제인 거죠, 이게. 왜 그럴까? 돈이 문제인 거야. 그 살 돈이 없는 거야. 그래서 A로 가는 거고 그러면 so 그래서 the problem really is that, 자, 어떤 문제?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그런 문제는 is that 완벽한 절 food is 음식은요 컴마 컴마, 자, 삽입절 나중에 해서 음식이 is too expensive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many people are too poor to buy it. 많은 사람들이 너무 가난해서 그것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라는 문제가 in the grand scheme of things. 자, grand scheme 같은 경우는 큰 조직, 그것들 큰 조직에서라고 했어요. 그럼 결론 뭐다? 이렇게 쓰고 넘어가지만 일단 너무 비싸. 비싸서 못 사는 거죠. 그럼 어떻게? 가격을 낮추면 되겠지. The answer. 자, 해답은요. will be 있을 것입니다. In continuing the trend. 어떤 추세 또는 트렌드를 계속하는 것에 있을 것입니다. 어떤 트렌드? Of lowering the cost of food. 음식의 비용, 음식의 값을 낮추는 그런 추세, 트렌드를 계속하는 것에 있을 것입니다. 라는 거죠. 제품 값을 어떻다? 낮추면 살 수가 있겠죠. 자국민도. 그러면은 굶주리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떻다? 여기에서는 첫 번째 those country를 받을 게 없었기 때문에 A를 못 가고 B에서 여기서 단 하나의 이유는 단연코 없다라고 해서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빈곤이다. 이렇게 cause를 받았고 근데 사람들이 어떤 나라에서 가난한데 나라, 뭐 음식을 수출하는 나라에서 가능하다. 그 나라를 those country가 받았고 뭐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문제는 바로바로 자, 돈이 없어 못 사는 문제는 바로바로 이런 것 때문이다. 너무 비싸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걸로 보셔야 됩니다.